먹다인 거죠. 한국에서는 어, 밥 먹었어? 이렇게 간단한 어, 인사말로 밥 먹었는지를 확인하지만 영어로는 그런 경우가 없습니다. 네, eat라고 하면 오직 먹는 것만 어, 말하는 거고요. 실제로 씹고 삼키고 그런 아주 구체적인 먹는다는 행위에 대한 단어인 거예요. 그래서 먹었는지를 물어보고 싶으면 did you eat? Did you eat? 실제로 식사하고 먹고 삼키고 밥을
왔어.
근데 추워요.
좋아요.
흉터가 똑같으면 흉터가 박살나. 네. <laughs>
아버지 왔어.
까지 마세요.
양말 신으세요. 양말.
뭔데? 모기? 알타. 이거, 이거는 진짜 못 맞아. 아우, 못 맞아. 이거 진짜. 오,
엄마, 양말 한 짝 같은 거 가져왔는데?
얘, 얘도 니우야.
빨리 찾아.
얘도 니우. 엄마 이 떡 먹어도 돼? 아싸. 떡. 그, 그러면 아침에 다.
아침에 웬 떡이래?
꿀에 찍어 먹으면 맛있다, 엄마가.
다 가져와야 해.
응. 잘 시켰네.
어떤 거? 어떤 거? 응. 수학 시험지 가지고 오기. 아! 일 번.
나 근데 말이야, 엄마한테 비밀이 한 게 있어.
응. 응.
수학시험지 넣어놓고 나서 거짓말 쳤죠. 잃어버렸죠.
<laughs> 어디로 버렸는데?
서랍장에 넣어놓고 어디 갔는지 어, 찾아보려고 했는데 서랍장에 넣은 줄 알고 못 찾았죠.
못 찾았죠? <laughs> 못 찾았어, 다니가 못 찾았죠?
제발 한 번만 봐주세요, 엄마 형님.
팔.
엄마.
아! 엄마 아빠한테 말하지 마. 나 아빠한테 혼난단 말이야.
<laughs> 뭘?
아빠한테 혼내. 내가 이거 완전단 말이야.
밥 먹어, 얼른.
아!
얼른 가, 이제. 잘 가.
응. 향수 풀어주고 올게.
어, 학교 잘 가. 인사하십시오. <laughs> 고생하세요.
어, 엄마 이것 봐봐.
그러네.
그치?
걔 도마뱀이야?
응. 크리스티 개코.
기다려. 기다리세요. 기다려. 기다려. 아네, 기다리세요. 앉아요.
엄마 이것 봐! 고모가 찍어주신 거. 브리스탕 스킹크.
이거를 거꾸로 입는다고?
포트홀에서 시몬 케이크 먹어?
나 그거
뭐 부드러운
내가 잘 먹어볼까?
아니야. 우와, 수박이 없어졌다.
아니잖아.
진짜 없어졌다. 밑에 이렇게 딱
엄마. 배가 찔렸네.
음.
저거 맛있어?
먹어봐, 두릅튀김. 응.
두루치기? 하! 아, 나 제일 큰 두루치기.
맛있어, 먹어봐.
먼저 뭐 물로 내 먼저 차갑게 하고. 음! 여, 여기서 맛있는 거 냄새나.
역시.
두루 통닭이. 음.
응, 맛있어. <laughs> 맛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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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맛이 없어, 맛이 있어.
이거 누가 넣었어?
나 아니야.
몰라. 내가 이렇게 넣다가 이거 끝.
그리고 이거 넣고.
아, 진짜 따뜻한 준아 와봐.
이렇게 한 거 아닐까?
아니,
네, 빼먹었네요.
어디? 아, 형아.
난방? 난방지역?
남한 지역 아니야?
어, 이거 다 썼어.
무슨 지역이야?
<laughs> 난방지역이 어딨어?
남바 지역? 남 남부 지역? 남부 지역이었어? 중부 지역이랑 남부 지역. 남방 지역.
남분.
제대로 안 봤다.
부, 부, 부. 두만 쓰면 안 돼. 짠.
되었.
끝!
이거는.
산. 우사. 우산. 울산. 형아, 우산. 여기 우산 있다는 뜻이야.
과일
엄마! 근데 이걸 어떻게 갖고 놀아?
이렇게 뛸 줄 안답니다. 자.
너 대강 두 명 있지. 말, 말만 살아남으면 돼. 어? 오케이. 그렇게 가.